GLC 43 AMG고요. 이 모델도 26년식으로 바뀌었고 GLC 300이랑 뭐 배기량도 똑같은데 금액 차이도 크게 안 나서 오히려 GLC 300 하시는 것보다 좀 더 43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아무래도 좀 쿠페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볼륨감도 있고 차고도 낮아서 조금 더 뭐랄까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부각이 됐어요. 2000cc면서 좀 400마력이 넘는 퍼포먼스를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동일한 배기량인 뭐 300보다 더 낫다고 추천드리는 거고, 송풍도 뭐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그리고 뭐 A45보다 오히려 GLC 43의 배기 사운드가 더 파베밍도 잘 터지고 A45를 약간 더 크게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fun driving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GLC 300 모델보다는 좀 43 AMG도 추천드리는 거고, 뭐 시트도 이렇게 버킷 시트가 아니라 이렇게 일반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편안함이 부각된 거고요. AMG 모델이다 보니까 좀 전고도 낮기 때문에 좀 시트 포지션도 일반 모델보다 약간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동일한 엔진이 SL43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좋은 엔진이라는 거죠. 연비도 8.7km, 연비도 뭐 300이랑 크게 차이 안 나고 2km밖에 차이 안 나는데 쿠페 모델이지만 뭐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열선 시트라든가 뭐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 립 스포일러가 추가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가벼운 쿼드 배기가 들어가 있고 볼륨감이 훨씬 더 좋죠, 일반 모델보다. 디퓨저도 좀 공격적인 데다가 쿠페 모델이라고 좀 실용성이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트렁크 수납 공간은 또 넓고요. 그리고 커버 하단에도 이렇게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GLC 쿠페 모델도 많이 구매하십니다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 이 GLC 쿠페 모델, GLC 43 쿠페 모델도 뭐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26년식 모델이에요. 25년식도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